오늘 하루도 잘 견뎌냈습니다. 이 시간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 자신에게 고요한 순간을 선물하세요. 편안히 눈을 감고 하루의 짐을 잠시 내려놓을 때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이 당신의 마음을 채우길 바랍니다. 이제 내면의 평화를 찾는 여행을 떠나볼까요? 그동안 가슴 깊숙이 쥐고 있던 고통과 걱정, 그 모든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고 당신만의 고요한 순간을 느껴보세요. 부처님께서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내려놓음이란 더 이상 내가 지배하려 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는 종종 삶의 무게를 우리가 쥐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삶은 마치 커다란 짐을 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부처님은 우리가 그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가질 때 비로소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내려놓음은 단순히 물리적인 짐을 내려놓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에서 집착과 두려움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움켜잡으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집착하는 것들, 그것은 대개 우리의 불안에서 나옵니다. 내가 그 사람과의 관계를 놓으면 상처받을 것 같고, 내가 그 일을 끝내지 않으면 내 가치가 사라질 것 같아서 우리는 끊임없이 붙잡고 살죠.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붙잡고자 하는 것은 결국 나를 더 깊은 구속에 가두는 것이다. 우리의 삶에 그 어떤 것도 영원히 존재할 수 없고 그 어떤 것도 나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놓아버려야 할 것들일 수 있습니다. 법구경에 이르기를 사람은 나무를 끌어안듯 욕망을 붙잡는다. 그러나 나무는 바람에 꺾이고 욕망은 고통을 낳는다. 마음에 무거운 바람이 불어올수록 우리는 더 단단히 붙잡고 싶어지지만 진정한 해답은 손을 놓는 데 있습니다. 내려놓음은 우리가 스스로를 가두는 울타리를 허물어가는 과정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내려놓음의 진정한 의미는 내가 나를 자유롭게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붙잡으려고 해도 그것이 나를 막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면 그때부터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유는 부처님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자유는 마음의 고정관념을 내려놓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많은 고정된 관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람은 자신의 방식이 옳다고 믿으며 모든 것을 그 틀에 맞추려고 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틀을 깨는 것이 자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수타니파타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지닌 것을 가볍게 여기고 버릴 수 있는 사람이다. 버린다는 것은 곧 멀리 떠난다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올가매는 생각과 감정의 끈을 하나하나 조용히 풀어주는 일입니다. 내려놓음은 우리가 짊어졌던 무거운 가치관, 그리고 내가 믿고 있던 진리를 내려놓는 것과 같습니다. 그럴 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옵니다. 내가 끊임없이 움켜잡고 내가 만들었던 규칙 속에 갇혀 있을 때 나는 스스로에게 갇혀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그 모든 규제를 풀고 내가 아닌 것들을 놓아주는 순간에 찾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의 진정한 자유는 나를 비워가는 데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많은 것을 채우려 해도 내 마음이 가득 차 있다면 결코 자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내면에서 비움을 실천할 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그 비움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내려놓음을 실천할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유는 자비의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자비는 타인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자신을 향한 자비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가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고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세상에 대한 자비도 커집니다. 우다나경에 나오는 한 구절처럼 무소유야말로 최고의 부요함이다. 내려놓는다는 건 비워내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허상에 속박되지 않는 진정한 풍요를 의미합니다. 내려놓음이란 결국 자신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용서하고 스스로를 놓아줄 때 세상은 그만큼 편안해지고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오늘 내려놓은 것들은 모두 당신을 더 자유롭게 만들었습니다. 그 무엇도 당신을 억제할 수 없고 그 무엇도 당신의 평화를 침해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는 당신의 마음 깊숙이 스며들며 당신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사합니다. 이제 오늘 하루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고요한 밤을 맞이하세요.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해왔습니다. 내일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동안 놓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비워내며 오늘 밤 편안하게 휴식하세요. 부처님의 자비가 언제나 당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거울처럼 모든 것을 비춘다. 마음을 다스린 자는 세상 어디에서도 평화를 얻는다. 그러니 오늘 밤 조용히 눈을 감고 당신의 마음이 고요해지길 바라봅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진짜 당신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좋은 꿈 꾸시고 평화로운 밤 되세요. 언제나 따뜻한 당신 곁에 부처님의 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